자, 623번 보겠습니다. 자, x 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 fx에 대해서 f1, f2, f4가 모두 마이너스 1일 때 방정식 fx는 0의 모든 근의 곱을 구하시오. 자, 요거를 따로따로 적읍시다. f1은 마이너스 1. 자, 넘겨서 f1 플러스 1은 0. 자, 똑같은 방법으로 f2 플러스 1은 0. 자, f4 플러스 1은 0이 되죠. 자, 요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뭘 판단할 수 있냐면, 자, fx 플러스 1은 0이라는 방정식이 존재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3차식이니까 1을 더해도 3차식이 되고요. 최고차항 계수로 그대로 1입니다. 그죠? 자, 요 방정식이 0이 되게 하는 근은 여기서 찾을 수 있죠. X에 1을 넣었을 때, 2를 넣었을 때, 4를 넣었을 때 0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세 근은 1과 2와 4가 되죠. 따라서 fx 플러스 1이라는 식은 3차항 계수가 1이니 1이고 요 셋을 근으로 갖기 때문에 x-1, x-2, x-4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1을 넘겨주면 이제 식이 되는 거죠. 자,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요거 전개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1, 2, 4의 합, 그러니까 7x 제곱. 자, 둘씩 곱의 합 2, 둘 곱하면 8, 둘 곱하면 4, 더하면 14가 되죠. 플러스 14x. 자, 이제 셋을 모두 곱한 마이너스 8. 자, 거기다 이제 1을 넘긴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 3차식의 모든 근의 곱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7x제곱 플러스 14x 마이너스 9. 자, 세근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 감마의 곱을 물은 거니까 3차, 마이너스 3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9 하면 되죠. 따라서 9. 자, 모든 근의 곱은 9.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